나홀로 배드민턴.
그렇지.
야, 잘 치고 있습니다.
나홀로 친 거야.
응. 잘 맞춰, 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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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. 삑사리 났잖아, 삑사리. 아이, 사람이, 이마.
눈 아파. 공 쳐다보려고.
그지, 그 공 쳐다보려면 힘들지. 그, 갔, 아, 아니, 갔다 오는 시, 시간이 뭐 영 점 일 초, 영 점 영일 초도 안 걸리는구만.
공이 엄청 빨리 와. 너무 빨라. 그럼 엄청 빨리 온다, 이거.
그러니까.
적당히 와야 되는데. 하!
아니, 아니, 약하게 쳐봐, 그럼 좀, 약하게.
약하게 치면은,
너, 가- 갔다 안 오지 또, 잘.
그러면 약하게 하면 쳐볼까? 잠깐만. 이게, 이게 그냥 약하게 치면 이게, 이게.
응, 그, 그, 그 돈 너무 적다 같다.
음. 그래도 공이 엄청 빨리 오는 거야, 이거.
그지, 빨리 오는 거, 아까보다, 아까보다 좀 느려, 오는 게 약간. 응.
엄청 빨리 오는 거야, 이거.
그지?
공이 눈 아프다니까. 공 쳐다봐.
야, 야, 돋보기 안경 쓰고 해.
더 안 보여.
<laughs> 크게 보이게.
그 정도는 아니야.
<laughs> 야, 공이 주먹댕이만한 게, <laughs> 나, 내, 내 눈앞으로 오는.
그게. 하! 하!